짠! 이제는 웃는 거야, smile again. 행복한 순간이야, happy days. 움츠린 어깨를 펴고 이 세상 속에 힘든 일 모두 지워버려. 슬픔은 있는 거야, never cry. 뜨거운 태양 아래 sunny day. 언제나 좋은 일들만 가득하기를 바라면 돼. 한 번 더! 이제는 웃는 거야, smile again. 행복한 순간이야, happy days. 움츠린 어깨를 펴고 이 세상 속에 힘든 일 모두 지워버려. 슬픔은 있는 거야, never cry. 뜨거운 태양 아래 sunny days. 언제나 좋은 일들만 가득하기를 바라면 돼. 대한민국 이제 좋은 일들만 우리 이재명 대통령과 함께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